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특별히 고난 주간의 최고의 절정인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붙잡히시고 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또 장사 지내는 귀한, 어떻게 보면 안타깝지만 영적으로 보면 가장 귀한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고난과 죽음으로 통하여 바로 우리가 살아난 결과인 줄 믿습니다. 고난 주간에 우리가 특별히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일에 참여하는 것이 진정한 고난이다. 그런 마음이 여러분 안에 새겨져서 어찌하든지 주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고린도 후서 13장 5절 말씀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관심하고 돌보고 살리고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 회복돼야 될 그런 사람들이 진짜 영적으로 확인, 진단할 필요가 있다. 이분들이 진짜 복음을 알고 있는가? 한번 여러분들이 복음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가져야 될 것입니다. 실제로 교회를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아주 종교적으로 이렇게 다니는 분도 참 많습니다. 다른 뜻으로 말하면 하나님을 참으로 만나지 못한 체험. 하나님이 계신 것은 알지만 하나님을 내적으로 진정으로 체험하지 못하고 그냥 종교적으로 형식적으로 다니는 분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신앙의 점검을 해줄 필요가 있다. 오늘 말씀에도 너희는 믿음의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이런 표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사실 기도 응답에 대한 어떠한 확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도 응답이 없으면 별로 이렇게 신앙의 열정도 사라지고 의문도 많이 생깁니다. 아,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가? 나를 아시는가? 날 진짜 도와주시는가? 이렇게 기도 응답이 없다면 생각보다 신앙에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신앙생활을 해도 어떤 감격이나 감동이 없는 거예요. 난 종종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특징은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죠. 감격과 감동이 없으니까 우리 안에는 알게 모르게 염려가 가득 찹니다. 근데 하나님을 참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그러한 요소를 당연히 갖고 있어요. 기도 응답도 없지. 그러니까 감격과 감동의 신앙생활도 없고 결국 늘 교회는 오지만 염려가 늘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참으로 만나지 못한 모습일 것을 한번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내가 살리고 회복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참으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 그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 뭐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인데, 이제 그가 복음을 전한 다음에 그들이 내가 확실하게 구원을 받았는가 기본적인 이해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복음을 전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주 예수를 통하여 우리가 죄사함을 받습니다. 죄사함을 받는다는 뜻은 또 다른 의미로 우리가 거듭난다는 거예요. 거듭났다는 뜻은 우리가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우리 안에 영접했다는 거예요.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핵심은요, 우리가 주 예수를 믿으면 그분이 우리 안에 영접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성도들과 또 어렵고 신앙생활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확인시켜줘야 돼. 아, 나는 예수를 믿었을 때 그분을 죄사함을 넘어 내 거듭나 그분을 내 안으로 영접했다. 그래서 항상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람을 살리고 회복할 때 이분이 확실하게 예수님을 영접했는가, 죄사함과 거듭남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믿음을 갖고 주님을 영접했는가를 확인시켜줘야 된다. 여러분 모두가 다시 한번 여러분 만나는 모든 자에게 그런 확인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두 번째, 어떤 분들은 주님을 이렇게 마음속에 영접을 했다는 그런 구원의 확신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우리 안에 영접했을지라도 그것이 하나의 어떠한 지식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냥 그분이 우리 안에 오셨어. 내 안에 오셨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 그냥 지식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이제 그분이 내 안에 오셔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 그분이 내 안에서 사는구나. 이러한 영적인 체험과 느낌을 갖도록 우리가 이끌어 줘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을지라도 우리는 대부분 나를 삽니다. 나를 사는 것이 자연스러운 습관입니다. 우리는 뭐 아침에 깨면 주로 내 생각을 하고 내가 살고 모든 것을 나를 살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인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신앙인들은 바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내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 그것을 로마서 6장 6절에 있는 말씀처럼 깨닫고 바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것을 이제 확인이 되고 그것을 내적으로 생명으로 느낄 수 있도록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특별히 기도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 이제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주님이 삽니다. 하나님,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삽니다. 많은 기도는 이런 내용의 기도가 돼야 돼요. 왜? 그분이 살면 모든 것이 됩니다. 그러나 내가 살면 모든 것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이 영혼이 잘 되고 범사 잘 되고 강건 모든 것이 잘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분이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많은 기도는 어떤 기도를 자판기처럼 응답 필요한 것을만 달라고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살지 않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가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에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 오늘도 여러분이 기도할 때 꼭 이런 기도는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이유는 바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기를 원합니다. 내 옛사람이 끝난 것을 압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것은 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또 내가 살기 때문에 바울은 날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날마다 나가 죽지만 바로 그 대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삽니다. 이제 그리스도가 나의 안에서 진정한 주인이 되어갈 때 우리 삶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영접하셨습니다. 이제 영접을 넘어서 이제 주인이 우리 주님께서 진정한 나의 주인으로, 나의 머리로 그분이 살아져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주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지요. 그러나 생활 속에서 내가 여전히 주인으로 살기 때문에 구원은 받았지만 평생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마음껏 누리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분이 나의 참된 주인의 모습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한복음 2장에 있는 가나안의 혼인잔치에서도 주님이 바로 그 모든 것의 주인이 되셨을 때 그 결혼잔치가 풍성함과 풍요함이 있었던 것처럼, 항상 그분이 우리의 주인으로 인정되지 않으면 우리에게는 항상 포도주의 영적인 포도주의 모자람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살리고 회복할 그런 사람들에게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아, 당신 안에 그리스도가 계신데 바로 그분이 바로 당신의 머리고 주인이시고 모든 것이다. 당신은 그분을 따라 살아야 된다. 항상 그렇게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이끌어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잠깐만 깨달을 때 사람들은 신앙적으로 좀 더 이렇게 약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편적으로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돼요. 그러나 이것을 너무 깨닫다 보면 너무 우리는 영적으로 소극적이 돼요. 신앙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신앙적은 소극적인 나의 모습에 대한 소극적이 되지만 주님에 대해서는 적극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와 계시지만 종종 어떤 분들은 주님이 하시도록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은 하나의 영적인 문제를 가져옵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실지라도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겠다는 적극적인 표현이 있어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에게 권세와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난 예수의 권세와 능력으로 모든 것을 사용한다. 우리가 너무나 요즘에 많이 고백하는, 맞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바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바로 창조의 능력이다. 부활의 능력이시다. 초월의 능력이시다. 정복의 능력이시다. 머리가 되는 능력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담대하게 예수의 주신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사실 기도하는 것이요. 너희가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놀라운 역사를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우리 안에 주셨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은 담대하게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는 그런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삶 속에 놀라운 축복이 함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이미 우리 가운데 주셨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 안에 계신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사용할 때 그 예수의 권세와 능력이 나의 개인적인 유익과 축복이 아니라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그 나라 그 일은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일에 사용을 해야 된다. 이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상 명령으로 주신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와서 제자를 삼아, 제자를 삼는 것이죠. 제자를 삼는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우리 한세교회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세 제자 코스, 양육 코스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우리가 처음에 가장 기본적인 복음이 무엇인가, 뭐 새신자 교육, 6주 동안 교육을 받죠. 두 번째는 우리 오중복음, 순복음 신앙과 내적 치유.
뭐 그리스도의 영적 성장의 단계, 여기 거기에 여러 가지 공과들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공과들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그 말씀을 이해해야 되고, 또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전도한 사람, 살리고 회복한 사람을 일주일에 한 번 만나면 좋죠. 적어도 2주에 한 번 정도는 만나서 같이 그 말씀을 읽고 나누면서 그들을 영적으로 양육하고 그들을 주님의 제자로 삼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초점이 맞춰져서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주님의 제자로 세워지고 다른 살리고 회복하고 싶은 분들을 주님의 제자로 세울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십니다. 주님은 종종 우리에게 요한복음에 말씀하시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된다고 말씀했고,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내가 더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통 우리는 일방적으로 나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면 응답이 될 거라고 생각을 일방적으로 많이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바로 주님의 제자를 또 살리고 회복하는 사람을 양육하고 제자로 삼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면, 그것을 위해서 건강도 물질도 지혜도 능력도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 나라 그 일을 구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 위에 모든 것을 더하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방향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살리고 회복하는 사람들에게 아, 이분이 확실하게 예수님을 영접했나, 그것을 확인해 줘요. 영접했을지라도 그분을 진짜 주인으로 삼고 지금 살고 있는가, 그리고 나서 그분이 예수의 권세도 사용하는가, 그 권세를 사용할 때 그 목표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을 양육하고 제자를 삼기 위한 것인가, 사람을 얻기 위한 것인가, 이러한 과정을 한번 확인하면서 여러분도 이러한 방향으로 나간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할 줄 믿습니다. 참된 이 고난 주간의 의미는 다른 사람을 관심하고 돌보는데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뭐 고난을 받는다는 것은 시간과 물질을 우리 마음을 그에게 쓴다는 것이죠. 바로 다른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는 그 일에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지셔서 그것이 이번 고난주간뿐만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런 마음을 갖고 여러분이 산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많은 사람을 붙여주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살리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구원을 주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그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참된 복음을 알고 전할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도 안타까워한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참으로 복음을 알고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역사하심을 확실히 안다면 하나님이 그런 택한 자들을 누구에게 보내줬어요? 바로 여러분에게 보내줄 것이고 우리 교회에 보내줄 것이고 그 결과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는 추수할 일꾼을 찾고 계시는데 그러한 일꾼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한세교회도 그 추수할 일꾼들을 많이 보내주시옵소서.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추수할 일꾼으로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지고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나는 복음을 확실히 깨닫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남들한테 증거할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성도들이 영적으로 한 단계 한 단계를 확인시켜주면 그들은 확실하게 살아날 겁니다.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주님의 제자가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신 한번 진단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너희 자신을 확증해라. 여러분들은 혹시 예수님을 믿었지만 예수님을 확실하게 내 안에 영접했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셨다면 내가 주인이 아니라 그분이 확실하게 내 주인으로 순간순간 살고 계시다. 이것을 느끼십니까? 그리고 이제 여러분 안에 계신 주님이 주신 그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사용하셔서 사람 얻기를 힘쓰십니까? 그냥 그것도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꾼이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복음을 전하는 만족하지 말고 내가 그분을 주님의 제자로 삼겠다. 내가 한세 기본적인 복음 공간을 가지고 그들을 양육하고 하나님의 제자를 삼겠다는 그런 방향이 있다면 여러분의 길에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고난 주간을 맞이하여 3일 동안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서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리고 회복하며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관심하고 돌볼 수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먼저 복음으로 온전하게 무장되게 하시고 복음이 전해지는 방향에 대해서 확실히 깨닫게 도와주셔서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을 대신하여 사람을 살리는 통로로 사용해 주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는 간증이 넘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기쁨으로 귀한 예물 심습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